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아주 조금은 생소하고 또 낯선 제품을 소개해드릴까 하는데요. 이 분말야금 성형 부품이나 아니면 자성 코어 제품, 제가 이렇게만 말한다면 도무지 전혀 무슨 말인지 이해 못하시겠죠? 네, 하지만 아마 어떤 내용인지 알고 나신다면은 다들 고개를 끄덕끄덕 하실 것 같은데요. 왜냐하면 이 제품은 우리 눈에는 띄지는 않지만 우리 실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네, 과연 어떠한 제품인지 지금 함께 만나러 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분말야금 성형 부품이나 자성코어 제품, 굉장히 저희에게 있어서는 낯선 제품이긴 한데 우리 실생활이 아주 꼭 필요한 중요한 역할을 담당한다고 해서 제가 알아보고자 이렇게 한번 찾아봤거든요. 네, 먼저 회사 소개부터 부탁드릴게요.
예, 잘 오셨습니다. 저희 회사는 분말야금 소결 부품과 자성 재료를 이용한 전자기 응용 관련 소재 부품 및 제품을 전문 제조하는 업체로서 자성 코어 분야에 앞장서 중소기업청의 금속 분야 기술지도사 등록 업체이며 또한 국제품질 경영의 ISO 901 인증업체로 분말야금 소결 제품, 자성 재료, 자기 응용 제품에 대한 설계, 개발, 생산 및 부가 서비스는 물론 자기 응용 제품에 사용되는 각종 자석과 코어류를 수입 판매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를 간략히 소개해드리면 1993년 창업하여 현재 15년의 역사를 갖고 있으며 대기업과 중소업체의 관련 제품을 납품하고 있으며 완성품 업체를 통하여 일부 제품은 각국으로 수출도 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시대의 품질 경영과 기술로서 자원이 부족한 나라의 한계를 소재 분야를 개척하여 부품 산업의 활성화와 이익의 극대화를 위하여 계속 노력하는 회사입니다.
아, 그렇군요. 지금 제 앞에 보니까 굉장히 많은 부품들이 있는데요. 이렇게 딱 이렇게 봐서는, 모양으로 봐서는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갖고 노는 장난감처럼 생겼어요. 근데 이게 또 어떤 중요한 기능들을 담당하고 있는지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여기 이제 보다시피 이 제품은 전부 거의 그 금속 분말로 만든 제품입니다. 그래서 그 옛날에 가공하던 거를 전부 이게 시간과 모든 인건비가 많이 들어가게 되겠죠. 이거를 금형을 만들어서 압분을 해가지고 그 전기로에 들어갔다 나오면 이런 제품이 완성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는 일반 산업기계 부품에 사용되는 부품들이고요. 여기 있는 이 부품들은 그 전자기 응용 제품에 사용되는 코어입니다. 여기 있는 것도 역시 전자기 응용 제품에 코어로 압분을 하여 만든 자성 코어고요. 그 다음에 이런 코어나 자성 재료를 이용해서 만든 완성품 우리 제품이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런 분야 쪽은 그 마그네트입니다. 이런 것을 그 외국에 수입해 가지고 전자기 응용 제품을 사용하는 업체에 우리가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런 제품이 나오기까지 공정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잠깐 일어서 보시죠.
네.
이 금속 분말이 여기 자성 분말이 여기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계에서 압분을 해가지고 나오면은 이러한 그 코어 부품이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자체는 만지면 깨지게 되죠. 이게 깨지게 되는데 이것은 완성품이 아니죠. 반제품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자체를 전기로 소결로라고 합니다. 들어가면은 우리가 원하는 코어 제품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네, 오늘 대표님 좋은 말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제가 이렇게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니까 굉장히 신기한 게 많았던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우리 눈에는 잘 보이지 않지만 우리가 정말 꼭 필요한 일상생활에 필요한 그런 전자제품이나 뭐 여러 가지 등이 이렇게 숨어있는 곳에서 또 많은 분들이 열심히 뭐 일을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편하게 생활하지 않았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뭐 향후 계획이나 포부가 있으시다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저희 동양코아 엔지니어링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필요하고 시급한 문제가 그 소재 산업 쪽이 취약하다는 겁니다. 이 분야 쪽을 좀 더 개발하여 저희 회사의 매출액의 5%를 과감히 투자하여 R&D 쪽에 많은 그 역량과 투자를 하여 기초 산업을 활발히 하고 이 분야 쪽에 선두주자가 될 것을 여러분들에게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보셨던 전자기 응용 관련 소재 분야처럼 이렇게 우리나라 곳곳에는 평소 우리가 모르게 지나치는 수많은 산업 현장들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나라 경제가 비약적으로 발전할 수 있었던 것도 다 이렇게 작업 현장에서 묵묵히 땀을 흘리시는 분들이 계시기에 가능하다는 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현재 편리하게 생활할 수 있었다는 거 이제 다들 아시겠죠?